아니 왜 운동 좀 할게. 아, 고양이 다칠 것 같아. 니도 하고 싶어? 그래서 거기서 스트레칭 좀 해. 스트레칭 해, 스트레칭. 오, 고양이. <laughs> 네가 뭘 알아서. <laughs> 어떡해. 웃긴 강아지네. 하지 마. 아니 왜 운동 좀 할게. 아, 고양이 다칠 것 같아. 니도 하고 싶어? 해 그러면. 하면 되잖아. 하고 싶으면. 뭐 진짜 웃기지도 않아. 아, 뭐 어쩔까? <laughs> 왜 저런가 몰라. 앞에도 둘이 놀아. 이러면 영상이 울렁울렁 거리겠다. 엄마 운동하면서 찍으면. 못 잡고. 살 좀 빼자. 엄마 지금 몇 킬로 찐 줄 알아? 20킬로 쪘어. 하지 말까 운동? 살 빼면 매력이 없어 엄마가? 아빠 왔네.